꾸꾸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긍정확언 외친 지 129일차 되는 날입니다. 네, 오늘은 새로운 장소에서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바로 제가 운동을 하러 나왔습니다. <laughs> 제가 딱 독서라고 틀을 정해놓은 건 아닌데요. 뭔가 긍정확언을 외치기 전에 독서에 관련된 얘기를 하고 뭔가 이제 계속 독서를 통해서 말을 하고 전해주는 좋은 내용을 전해주긴 하는데 또 그런 틀에서 벗어나서 또 새로운 성장하는 꾸꾸의 모습을 보여줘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운동을 하고 온 모습을 또 담았고요. 조금 땀이 나 있어요. 그래서 요즘 제가 또 뭔가 잘 찍으려고 하고 좀 더 성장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줘야겠다 해가지고 말을 잘해야 되고 막 이런 강박관념에 갇히다 보니까 또 제가 정해놓은 그런 이런 형식으로 찍어야 돼 라는 틀을 막 세우다 보니까요. 거기서 또 벗어나지 못하고 갇혀있고 강박관념 들고 또 무기력해지고 계속 그거에 맞추려다 보니까 또 사람이 너무 무기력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틀을 깨고자 오늘은 이렇게 나왔는데요. 또 내가 가진 틀 안에서도 내가 벗어날 수 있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정해놓은 그 틀 안에서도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용기가 필요하다. 저도 이렇게 찍는 게 맞을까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것 또한 제가 세워놓은 기준이고 제가 만들어 놓은 틀이고 뭔가 제가 뭔가 사람들이 생각하기 이렇게 좋겠지라고 눈치를 보는 순간 제가 자유로워지지 못하더라고요. 근데 자신 있게 도전하고 내가 자유로워져야 진정으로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할 수 있다, 이뤄낼 수 있다 라는 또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또 새로운 방법을 시도해 보았는데요. <laughs> 앞으로 이제 독서하는 꾸꾸의 모습도 그런 책의 내용을 공유해주는 모습도 많이 보여드리겠지만 이렇게 같이 운동을 하고 모습이라던가 독서를 통해서 깨달은 것들을 직접 제가 행동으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영상도 한번 촬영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함께 또 야외에서 간단하게 이야기하는 영상으로 맞춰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의 긍정확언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나는 오늘도 말을 이쁘게 한다. 내가 하고자 하는 요구를 알고 욕구로 말을 하지 않도록 한다. 나로 인해 삭막한 대화가 편안하게 바뀌게 만들 수 있다. 두 번째, 나는 오늘도 될 이유를 찾는다. 이 세상에 안 되는 건 없다. 나는 뭐든 할 수 있다. 세 번째, 나는 감정의 지배자이다. 내 감정의 주인은 나다. 내 감정을 함부로 남에게 드러내지 않을 자신이 있다. 네 번째, 나는 팀원들에게 존경받는 리더이다. 내가 멋지게 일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팀원들에게 동기부여를 줄 수 있다. 다섯 번째, 나는 다른 사람들과 눈으로 대화한다. 나는 상대방과의 눈싸움에서 이길 자신이 있다. 여섯 번째, 나는 올해 원하는 자격증을 취득해 실력을 쌓아 올린다. 실력 있는 사람이 되어 세상을 바꾼다. 네, 그러면은 제가 얼른 빨리 그 무기력함에서 벗어나가지고요. 그래서 요즘 영상 찍는 시간도 막 들쭉날쭉한데 제가 조금 힘든가 봐요. <laughs> 근데 하루빨리 제가 이 무기력함에서 벗어나서 또다시 신나게 성장하는 꾸꾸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새로운 꾸꾸의 모습도 많이 좋아해주세요. 안녕.